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284회 대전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녹음 반주에 따라 1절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조규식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47만 구민 여러분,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동료 의원 여러분, 서철모 구청장님을 비롯한 1,100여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이번 여름 집중호우 피해로 성심이 큰 용촌동 전방마을을 비롯한 수해 지역의 주민들에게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기후변화가 가속되면서 폭염과 홍수 등의 자연재해가 빈발하여 지구촌 전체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곳곳에서도 이번 집중호우로 많은 이재민과 막대한 재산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수해 복구 현장에서 국민들을 위해 구슬땀을 흘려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서철모 청장님을 비롯한 1,100여 공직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의회와 집행기관과 그리고 자원봉사자를 비롯한 국민들께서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주신 덕분에 지난달 25일 서구 기성동 지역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추가 선포되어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받게 된 것을 대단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와 연계하여 서구의회는 폭우로 피해를 본 주민들을 적극 지원하고 긴급 현안 사업을 조속히 추진하기 위해 의원님들의 소집 요구로 임시회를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집행부에서는 신속한 피해 복구와 실질적인 지원을 통해 피해 지역 구민들이 근심과 걱정을 덜고 하루빨리 일상생활을 회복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또한 장마 후에 찾아오는 기습적 집중호우와 태풍에 대비해 주민들이 더 이상 큰 피해를 겪지 않도록 시설물 점검에 만전을 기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서구 47만 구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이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284회 대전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84회 대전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 개의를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보고가 있겠습니다. 이에 사무국장님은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사무국장 김형철입니다. 먼저 집회에 대하여 보고드립니다. 이번 284회 서구의회 임시회의는 지방자치법 54조 제3항에 따라 지난 7월 23일 최지연 의원 외 7인으로부터 집회 요구가 있었고, 같은 법 54조 제4항의 규정에 따라 7월 25일 집회 공고를 하고 오늘 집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현재 출석 의원은 지방자치법 72조와 73조에 의한 의사 및 의결 정족수에 달하고 있음을 보고드립니다. 다음은 안건 접수 및 회부 현황입니다. 구청장으로부터 2024년도 제2회 추가경정 일반 회계 세입세출 예산안과 2024년도 제2회 기금운용 계획 변경 계획안 총 두 건의 안건이 접수되어 소관 상임위원회에 각각 회부하였습니다. 간략하게 보고드린 안건 회부 현황은 회의록에 상세하게 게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칩니다.
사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사무국장이 보고와 같이 이번 제284회 임시회의는 추경 예산안 및 기금안을 심의하기 위하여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금번 임시회의가 원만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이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리면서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284회 대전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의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금번 임시회의 회기는 이해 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대로 8월 2일 오늘 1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번 제284회 임시회 회기는 8월 2일 1일간으로 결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안건은 추경 예산안 및 기금안으로 먼저 정회를 한 후 소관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사를 거친 뒤 회의를 속개하여 안건을 상정하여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각 위원회별 안건 심사를 위하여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포합니다. 위원회별로 회부된 추경 예산안 및 기금안의 심사하시느라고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회 중 예산결산특별위원회로부터 위원심사보고서가 접수되었고 본회의에 부의하였습니다. 이어서 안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2024년도 제2회 추가 경정 일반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의사일정 제3항 2024년도 제2회 기금운용계획 변경 계획안 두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상정된 안건을 심사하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최미자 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최미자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제284회 서구의회 임시회 회기 중 본위원회에서 심사 완료한 두 건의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안번호 제4165호 제2024년도 제2회 추가경정 일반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입니다. 제출된 세입세출 예산안 총 규모는 일반회계가 기정 예산액 대비 0.20% 증가된 1조 421억 1,075만 원이며 특별회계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심사 결과 각 위원회의 예비심사 결과를 존중하고 심도 있는 상호 토론을 거쳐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번호 제4166호 2024년도 제2회 기금운용계획 변경 계획안입니다.
본 변경 계획안은 통합재정 안정화기금 801억 6,190만 원과 청사건립기금 등 2개 기금 546억 5,162만 원을 조정하여 운용하려는 계획안으로 심사 결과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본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를 간략하게 보고드리며 기타 자세한 내용은 심사 결과 보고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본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보고한 안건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미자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고 토론을 생략한 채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질의 토론을 종결을 선포합니다. 상정된 안건을 한 건씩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2024년도 제2회 추가 경정 일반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보고한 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2024년도 제2회 기금운용계획 변경계획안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보고한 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예산안 의결에 따른 구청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구청장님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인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조규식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제284회 임시회 회기 동안 구정 현안에 대해 함께 고민해 주시고 2024년도 제2회 추가 경정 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 변경 계획안을 원만히 심의 의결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긴급 소집된 원포인트 추경 예산안은 지난 2차 추경 예산 심의 과정에서 보류되었던 도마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의 국토부 사업 변경 승인 후 재심의를 통해 주민 현안 사업의 추동력을 신속히 확보하고 기금 운용 계획 변경을 통해 관내 호우 피해에 따른 재난구호 지원 및 공공청사의 적기 건립으로 주민복지 증진 사업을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여러 의원님들께서 심도 있는 논의와 고심 끝에 의결해 주신 예산은 신속하고 차질 없는 집행에 총력을 다하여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제시해 주신 고견은 구정에 적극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의회와 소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조규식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서구 발전과 구민을 위한 위원님들의 고견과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구정에 대한 변함없는 관심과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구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의결된 안건이 시기성과 긴급성이 인정되어 위원님들이 협조를 통해 원포인트로 처리된 만큼 호우 피해 주민들을 위한 실질적인 도움이 제공되고 도마, 도술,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각별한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금회 본회의 회의록 서명 의원은 위원 서명 순대로 정인아 의원님, 정현설 의원님 두 분께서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상정된 안건이 모두 처리되었으므로 오늘의 회의를 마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수고들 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